보존 첫 번째 유형, 용수철과 관련된 문제들입니다. 번호만 봐도 알다시피 20번 문제 어려운 문제예요. 그리고 3점짜리죠. 자, 여기에서 처음에 이제 문제를 읽어보면은 AB를 용수철의 양 끝에 접촉해서 D만큼 압축시켰대요. 그리고 가만히 놔뒀더니 A는 H에서 속력이 0 되고요. B는 높이가 3H인 마찰이 있는 수평 구간 2에서 정지한다고 합니다. 자, 그러면 우리가 평소에는 이렇게 한쪽이 벽으로 고정되어 있어서 용수철이 눌렀다가 가만히 놓으면은 이 줄어들었을 때 2분의 1 kx제곱이라고 하는 용수철 에너지, 포텐셜 에너지가 운동 에너지로 전환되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. 그쵸? 그런데 이번에는 이 벽이 없단 얘기예요. 벽 대신 또 어떤 물체가 있다는 얘기죠. 즉, 얘가 이 용수철이 줄어들었다가 늘어나는 과정에서 이 에너지가 요 A에도 주고 B에도 준다는 얘기예요. 그래서 아마 이상하다고 생각을 했을 거예요. 왜냐면 지금 A에 올라갔을 때 포텐셜 에너지가 2mgh고 그리고 B의 경우에는 3mgh에다가 더 에너지가 더 있는 상황이란 말이에요. 왜냐면 구간 2 동안 움직였을 때 얘가 그 속도가 있었으니까 지금 구간 2에서 움직이고선 정지를 한 거잖아요. 그쵸? 근데 분명히 만약에 여러분들이 이 용수철을 가지고서는 각각 똑같은 에너지를 주었다 라고 가정을 한다면, 똑같은 에너지를 주었다 한다면은 이렇게 값이 다르게 나올 수가 없죠. 이 에너지가 마이너스 값일 리도 없고, 그 얘기는 즉슨 나누어 주긴 나누어 주는데 이게 똑같이 나누어 주지는 않았다 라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. 그럼 똑같이 안 나눠줬다면 우리가 그걸 어떻게 아냐면 운동량 보존을 써서 알아요. 자, 운동량 보존을 보면은 질량, 자, 운동량 보존이 뭐예요? 사건이 일어나기 전과 후 운동량의 합이 어떻다? 같다.
근데 사건이 일어나기 전에는 둘 다 쭈그러진 다음에 0이었단 말이에요. 그런데 사건이 일어난 후, 즉 용수철을 팅 하고 난 후에 A는 왼쪽, B는 오른쪽으로 이동을 해요. A는 질량 2m 속도로 VA로 왼쪽으로 가고요. 그리고 반대로 저 뭐야, 질량 M인 나 VB라고 했을까? M 상태로 VB로 이동을 합니다. 그쵸? 지금 방향이 반대니까 선생님 마이너스 해줬고요. 그래서 2MVA는 MVB로 이게 같아지려면 VA가 만약에 V라면 VB는 2V다. 즉 두 배의 속도다. 자, 그럼 속도가 다르게 운동에너지가 역학 용수철의 포텐셜 에너지가 나눠갔다는 것을 알 수가 있네요. 자, 이랬을 때 A의 운동에너지는 튕기고 난 후 2분의 1 질량 2m 속도 V제곱. 그쵸? 근데 이게 역학적 에너지 보존에 의하면은 요 지점에서의 포텐셜 에너지와 같죠. M, G, H, 2mGH죠. 질량이 2m니까. 그쵸? 자, B의 운동 에너지의 경우에는 2분의 1 질량 M 속도 V가 아니라 2V제곱이죠. 2V제곱. 이걸로 3mgh를 간 다음에 또 어떤 일을 할 수 있을 만큼 남아요. 그래서 마찰 있는 곳에서 일 받았을 때 에너지가 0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죠. 그쵸? 자, 그러면 여기서 우리가 궁금한 거는 저거 K가 궁금하네. K가 뭐냐면은 포텐셜 에너지에서 용수철 상수를 얘기하는 거죠. 1KD제곱만큼 줄어들었다 했죠. 근데 이 에너지를 가지고 A도 주고 B도 줬어요. 그쵸? 그래서 A, A, M, V제곱도 주고 분의 1, M, E, V 제곱도 줬어요. 즉 MV제곱 플러스 2MV제곱 3MV제곱이네요. 근데 요 위의 식을 통해서 우리는 MV제곱이 MGH인 거를 알 수가 있네요.
MGH니 2MGH네요. 맞죠? 자, 그럼 넣어봅시다. MV제곱이 MGH니까 6MGH네요. 왜냐면 우리가 V 값이 사실 얼마인지 모르잖아요. 그럼 K는 D제곱분의 6이 12MGH가 나오네요. 그럼 기역 맞네요. 자, 그 다음 니은 2분의 H만큼 이동했을 때를 보래요. 자, 2분의 H만큼 이동했을 때 A의 경우 역학적 에너지는 총 얼마였냐면은 2mgh예요. 그쵸? 그러면 얘가 질량 2m인 상태가 2분의 H만큼 이동했을 때 운동에너지가 있을 거예요. 그쵸? 그리고 B의 경우에는 얘는 질량 M이 2분의 H만큼 움직였을 때 이만큼이 있을 거예요. 그쵸? 자, 이게 얼마냐? 3mgh에다가 어떤 에너지 값. 그쵸? 근데 우리 뭐 그래도 구할 수 있지 않을까요? 요 값이 이렇게 나오니까 한번 해볼까요? 2분의 1 m 2v 제곱 그러면은 2분의 1 m 4v 제곱 2mv 제곱이 3mgh 플러스 w인데 여기서 2mv 제곱은 아까 4mgh 3mgh 플러스 w로 w는 mgh 어쨌든 간에 총 에너지가 4mgh네요. 그러면 이게 4mgh여야 하니까 EA 2분의 H일 때 A의 운동에너지는요 얼마야? mgh네요. 그쵸? 그리고 B의 경우에는 4, 2, 8, 2분의 7 mgh네요. 근데 여기서 궁금한 건 속도. 이게 2분의 1 mv제곱. 아, 질량이 2m이죠? A의 제곱. 다음에 여기는 2분의 1 질량 mvb의 제곱.
GH GH M V B의 제곱. 자, 하면은 VA 제곱은 GH고요. VB 제곱은 7GH예요. 그럼 몇 배예요? 루트 7배 차이 나네요. 그쵸? 그래서 니은 아니고요. 아까 디귿 우리 구해버렸어요. 선생님이 여기서 MGH라고 구했죠. 그래서 틀렸어요. 답이 이렇게 나옵니다. 자, 그래서 요 상황에서 우리가 용수철이 벽에 있을 때는 가지고 있던 에너지가 모두 다 가지만, 모두 다 이 물체에 가지만, 이렇게 벽이 아닌 경우에는 나눠서 갖는구나. 그리고 그 나눠서 갖는 정도가 다를 수 있구나 라는 것을 잊지 않으시면 되겠습니다.